그 FRRO를 인도 도착하고 14일 안으로 끝내야 돼서 그 필요한 서류들을 발급받으러 가고 있고요. 호스텔 residence proof를 내야 되는데 그걸 어제 제가 신청을 해놨거든요. 내일 오라고 해서 지금 가고 있는데 과연 발급이 되었을지 한번 가보겠습니다. 생각보다 아주 순조롭게 residence certificate를 받았습니다. 라주바야 피자 완전 quality 짱이죠? 내기 잘 받아주세요. Thank you भैया. 예. 인도다. <laughs> 저는 지금 evaluation branch로 가고 있어요. 왜냐하면 제가 2학년 때 들었던 교양 과목 수업들이 점수가 안 나왔다고 해서 그 점수를 확인하러 가야 되거든요. 저희 센터 측으로 아직 그 점수가 안 넘어왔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지금 성적표를 뗄 수 없는 상황이라서 그 branch에 가서 제 학점이 어떻게 전달이 안 됐는지, 뭐가 문제인지 한번 더 확인을 해야 되는 상황입니다. 아, 그리고 이거 아노키에서 여권 파우치 새로 샀는데 좀 예쁘죠? 제 여권 새로 발급받은 여권이 파란색이라서 너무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현재 상황은
제가 들었던 교양과목 센터에서는 제 성적을 이미 2021년에 보냈다고 했고 제 학점 파일 넘버랑 교양센터에서 보낸 날짜 해서 이제 사진 찍어 간 거를 보여주고 하니까 너의 그 학점을 너의 센터로 우리가 보내겠다, 다시 처리를 하겠다 해서 2, 3일 정도 더 걸린다고 합니다. 그래서 2, 3일 이후에 제 센터에 가서.
2, 3일 정도 기다려야 결론이 날 것 같습니다.
Thank you.
They are just coming to just poke you like, hey, shame, why are you doing this? Like this.
갑자기 매우 한국틱스러워진 느낌? 이런 거 원래 없었는데 우리 다 한국에서 가져왔었어야 됐는데 이 정도면 안 가져와도 될 듯.
지금 저희가 자주 가는 빅바자리 문을 닫아서 학교 KC나 푸드홀에서 장을 봐야 되는데 우선은 푸드홀에서 지금 장을 보고 있어요.
한국 라면들이 있는데 신라면 한 봉지에 9,000원이에요. 좀 비싸고 이것도 한 1,700원대? 자꾸 눈에 밟히네. 한국의 향기. <laughs> 설탕이 너무 뭉친 거 아니야? <laughs> 어머 어머 어머.
먹는데 뭐.
토요일 아침은 그냥 간단하게 먹을 수 있는 라면으로 선택했습니다. 오늘은 원래 가지고 있던 인도 계좌를 너무 오래 안 썼다 보니까 걔가 지금 멈춘 상태거든요. 그래서 제 계좌 동결 해제도 신청하고 그리고 KYC 업데이트 같은 거를 해야 된다고 들어서 그것 두 개랑 더해서 제가 번호가 변경됐기 때문에 제가 등록했던 어카운트의 번호를 변경할 겁니다. 은행 업무가 진짜 어떻게 될지 <laughs> 얼마나 걸릴지 모르기 때문에 하루 안에 바로 다 끝낼 수 있으면 너무 좋겠지만 하루 더 이상 걸릴 수도 있다는 거? 약간 그래서 조금 겁나요. 한번 가봅시다. 이거 너무 뜨거운데 이거? 으!
엉덩이가 뜨거워.
뜨거워. 뜨거워. <laughs> 난 학교 안에 있는 SBI 뱅크에 도착했어.
ये रिक्वेस्ट डाल दीजिएगा जो अभी चेकबुक का।
제가 11시에 뱅크에 왔는데 1시에 모든 일이 끝났거든요. 근데 저희 언니는 1시 20분에 수업이 끝나서 언니랑 같이 스쿠터 타고 저희 방으로 갈 예정입니다. 그래서 언니를 지금 기다리고 있어요. 아이스크림 하나 먹으면서 기다리려고요.
열려있다. 짠. 이틀이 지났고 제 2학년 성적표를 받을 수 있었습니다.
진짜 이런 일은 한 번도 없었는데 제가 방에서 온라인 수업을 듣고 있었고 저희 언니가 오프라인으로 오후 수업을 가 있는 상황이었어요. 근데 화장실을 가려고 딱 문을 열려고 하는데 지금 어떤 상황이에요? 문이 안 열려요. 이거는 안에서 잠그는 거거든요. 이게 분명 이렇게 풀려있단 말이죠, 지금. 근데 문이 안 열린다? 이거는 밖에서 누군가가 잠근 것이다. 왜 밖에 잠궈놓고 갔냐 하니까 언니는 안 잠궈놨대요. 지금 교수님이랑 상담 중인데 많이 급하냐. <laughs> 자기는 진짜 안 잠궜다고. <laughs> 아니, 이 상황이 너무 웃겨서. <laughs> 어떤 사람이야?
아니, 나 아니야.
아, 진짜 소리가 저기 엄청 크거든요. 저기 꽃, 저기 딱. 네. 근데 아무도 못 들었다. 그 언니인가? <laughs>
나 분명 이거 만진 기억이 없는데. 난가?
왜 이렇게 빨리 끝났어? 이쪽에서 나와서 이렇게. 결론은 하나도 안 아팠다.
안 아프다.
결과만 잘 나왔으면 좋겠다. 오. 오늘은 언니가 한국으로 가기 전에 인도에서 한국으로 소포를 하나 보내려고 하는데요. 학교 post office에서 보내려고 합니다. 근데 혹시나 몰라서 인도 친구랑 같이 가려고요.
I usually use Uber also.
I'll just ask whether maybe it's
देखो डेट, ठीक है, मैं कस्टम डिक्लेरेशन दे दी तो वो भर के चिपकाना होगा, उस पर आप शो करेंगे। हाँ ठीक है।
हाँ, we just called her. I told you I'm quoting it to you.
아빠가 쳐다보고. 아, 열었다.
Hand wash रखते हो ना पॉकेट वाला?
पीछे में आता स्क्वीजी करके आता।
हाँ, यस।
충전 완료.
가는 소감이 어때요?
그냥 눈 감았다 떴는데 한국이었으면 좋겠다.
<laughs> 아, 근데 너무 예쁘게 생겼다. 그러면 다 둘 다 통과한 거야? 그럼 들어갔어 지금?
지금 저거 하려고 이거 출국 심사.
아, 출국 심사? 알겠어.
수고했다 해.
잘 들어가라. 어.